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지학사 일 단원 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이 소설의 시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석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 소설은 시점 문제가 반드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점에 대한 정리를 해야 합니다. 자, 먼저 작품 속 인물이 주인공을 관찰한다. 이것은 일 인칭 관찰자 시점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 작품 속 인물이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 이것이 일 인칭 주인공 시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작품 속 인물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독자에게 친밀감과 신뢰성을 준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작품 밖 서술자가 작품 속 인물들을 관찰한다. 이것은 삼 인칭 관찰자 시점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 다음, 작품 밖 서술자가 작품 속 인물들의 말과 행동만을 전달한다. 말과 행동만을 전달하는 건 관찰자 시점이고 작품 밖 서술자라고 했기 때문에 삼 인칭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삼 인칭 관찰자 시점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작품 밖의 서술자가 작품 속 인물의 심리를 모두 알고 전달한다는 것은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작품 밖의 서술자가 전지전능한 신과 같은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가장 적절합니다. 자, 다른 문제를 풀어보면 삼 번 문제를 보면 이 소설의 첫 문장은 과거 회상, 회상수법으로 시작합니다. 회상수법의 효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야기의 주제를 집약적으로 보여준다. 소설의 시작에서 주제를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의 필연성을 준다. 이것은 복선에 해당하는 설명일 수 있고 회상수법의 효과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실제 일어, 있었던 일인 것 같아 실감나게 느껴진다. 서술자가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독자들에게 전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서술자가 직접 겪었던 일, 그래서 실제 있었던 일인 것 같아 독자들은 실감나게 이야기를 느낍니다. 그래서 가장 적절한 것은 삼 번이 될 거고, 인물의 성격에 입체감을 준다. 회상수법의 효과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갈등을 해소하는 결정적 계기가 된다. 소설의 시작에서 갈등을 해소하는 결정적 계기가 나오는 경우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사 번 첫 번째 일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는 조용히 산에서 지내는 것을 좋아한다. 내가 산에서 양치기로 있는 것은 맞지만 산에서 지내는 것을 좋아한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마을 일에 관심이 많고 특히 아가씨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조용히 산에서 지내는 것을 좋아한다고 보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나는 주인을 남몰래 좋아하고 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주인이 아니고 주인댁 따님 아가씨입니다. 아가씨는 결혼을 할 수 있는 나이다. 지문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구애하는 남자들이 새록새록 찾아오는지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가씨는 결혼을 할 수 있는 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는 한 달에 두 번 마을로 내려간다. 나는 한 달에 두 번 마을에서 올라오는 음식을 받고 산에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마을로 내려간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아가씨는 세상에서 가장 이쁘다. 아가씨가 이쁘다는 말은 나왔지만 세상에서 가장 이쁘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외에 더 많은 문제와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